안녕하세요. 임플란트 타이거입니다. 저소득층, 신용이 낮아서 그리고 소득이 증빙되지 않아서 여러가지 이유로 신용카드를 발급받지 못한 분들, 이제 신용카드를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내가 여기에 해당된다면 신용카드 발급받으시고 조금 더 편리하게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금융위원회에서 발표한 보도자료를 보겠습니다. 정부는 저신용 저소득자를 위해 정책 서민 금융상품 공급을 확대하겠다, 신규 상품도 지속 공급해 나가겠다 하는 내용인데요. 지금까지의 성과 그리고 앞으로의 방향 이런 것들도 있지만 오늘은 여기에서 새로운 정책 서민 금융상품 안전망 대출 2, 햇살론 15, 햇살론 뱅크, 햇살론 카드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에서 오늘은 햇살론 카드 하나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나머지 내용은 다 넘어가고요. 햇살론 카드입니다. 신용카드 발급이 어려운 최저 신용자가 신용교육을 이수하고 최소한의 상환 능력을 충족할 때 보증을 통해서 신용카드를 발급해 주겠다 하는 겁니다. 원래는 내년 정도 이 제도를 실시하려고 했는데요. 당초 계획보다 앞당겨서 10월부터 8개 카드사를 통해서 순차적으로 출시하겠다 이렇게 밝히고 있는데, 카드사는 국민, 롯데, 신한, 우리, 하나, BC, 삼성, 현대카드입니다. 그러니까 이 카드사들이 10월 중에 개별 카드사별로 순차적으로 저소득층 신용카드 발급을 시작합니다. 자, 지원 대상인데요. 신용교육 일정 시간 이수한 신용평점 하위 10% 이하인 분들입니다. 이 중에서 소득 증빙이 가능한 분들에게 신용카드 발급을 지원해드립니다. 이미 신용카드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대상에서 제외되고요. 신용관리 교육을 이수하는 것은 서민금융진흥원 금융교육 포털에서 햇살론 카드 이용자 교육을 3시간 이상 수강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인터넷으로 수강을 하시고 이수 여부는 전산으로 자동 체크됩니다. 신용평점은 보증 신청일 기준 CB사의 신용평가사의 신용평점이 하위 10%에 해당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10%를 넘으시면 이번 카드 발급 대상에서는 제외되고요. KCB 또는 나이스 신용평점이 있는데요. 어떤 것이 나에게 유리한지 판단해 보시고 나에게 가장 유리한 신용평점을 적용받으시면 됩니다. 연소득은요, 가처분 소득 연 600만 원 이상 증빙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연소득에는 증빙소득이 있고 인정소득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이미 대출받았던 대출금의 연간 원리금 상환액을 차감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벌고 있는 연소득에서 대출받은 돈 중에 원리금 상환액을 차감받아서 연간 600만 원 이상 가처분 소득이 있다라고 판단되면 카드 발급의 대상이 되는 것이죠. 보증 한도는 상환 의지 지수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돈을 갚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갚으려고 하는 노력을 이야기하는데요. 자체 신용평가와 함께 상환 이력, 그리고 금융교육, 신용부채관리 컨설팅 등을 통해서 상환 의지 지수를 반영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얼마만큼 상환하려고 하는 의지가 있느냐 하는 것들을 반영해서 보증심사를 통하고 여기에서 최대 200만 원 한도 내에서 차등해서 지원합니다. 그러니까 최대가 200만 원이고 상환 의지 지수가 적다라고 한다면 보증 한도를 줄이겠다는 뜻이죠. 그리고 카드에서 이용 제한 사항이 있습니다.
일단 카드 대출 안 됩니다. 그러니까 현금 서비스 안 되고 카드론 안 되고 리볼빙 안 됩니다. 그리고 일부 업종에서는 사용이 제한됩니다. 유흥업종, 그러니까 단란주점, 나이트클럽 이런 곳에서 사용 안 되고요. 사행업종, 카지노, 경마, 복권방 이런 곳에서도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한 사람당 한 개 카드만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8개 카드사에서 모두 신청한다 하더라도 한 개 카드사에서만 받을 수 있는 것이죠. 직접 카드사에서 신청하거나 아니면 인터넷을 통해서 신청하는 방법, 이런 것들은 앞으로 여기 8개 카드사에서 구체적인 신청 방법을 알려줄 예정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미리 이 정보를 알고 계시면서 서민금융진흥원이나 금융위원회의 뉴스를 귀담아 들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신용점수가 너무 낮아서 카드 발급이 어려웠던 분들, 카드 발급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에 반드시 거쳐야 되는 신용관리 교육, 그리고 상환 의지지수, 이런 것들을 다 판단해 보시고 내가 이번 기회에 신용카드를 발급받고 싶다 한다면 출시 일정 잘 확인해 보시고 나에게 가장 잘 맞는 카드사 선택하셔서 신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있었다면요, 오늘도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